안녕하세요, 켄잽입니다. 지금 기분이 많이 안 좋아요. 열도 37.8도까지 올라와가지고 감기 기운도 심한데 화가 머리끝까지 나는데 지금 마이 간접 너프까지 심해가지고 지금 뒷목 잡게 생겼어요. 지금 병원 실려갈 것 같아. 현 상황으로 못 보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여기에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는데, 다음에 패치에 이런 너프가 적용이 돼요. 이렇게 피흡 관련으로 이렇게 너프가 적용되는데 저는 이거 진짜 하나도 이해 안 됩니다. 얘기할 게 너무 많은데 일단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자면은 왜 생흡템을 너프하는지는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궁사는 그나마 어떻게든 이해가 가긴 하거든요. 근데 생흡템을 왜 너프하는 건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지금 피흡 메타 역겹긴 하다 막 그러는데 피흡 메타지 생흡 메타가 아니거든요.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 역겹다고 생각하는 피흡 뭐야? 중무, 선혈, 신파자, 정복자, 궁사 뭐 이런 거야. 생흡이 없단 말이야 이게. 생흡을 왜 너프하는 거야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럼 이제 여기서 이런 분들 생겨요. 이렐리아가 몰검 들고 라인에 QQQ만 써도 풀피 되는데 이게 생흡 메타가 아니면 뭐냐 뭐 이런 분들 있는데, 그건 이렐만 문제인 거예요. 그거는 생흡템 가서 피흡 때문에 막 욕 나오고 막 뒷목 잡고 아씨 저거 지갑 오지게 가야겠 뭐 이러는 캐릭터 없잖아요. 이렐 말고 없잖아. 그쵸? 생각해봐요. 없어 그런 캐릭터가. 요즘에는 요네나 야스오도 중무 가는 추세고, 3이라는 요즘엔 피흡 때문에 짜증난다기보다는 딜 때문에 짜증나죠. 애초에 요즘엔 그냥 3이라가 똥챔인 것도 하지만 3이라는 궁의 생흡에 66%만 적용돼가지고 피흡도 잘 안 돼 애초에. 근데 피흡이 너무 잘 된다고? 근데 사실 그게 맞아. 철갑궁, 핏빛길, 피바라기 뭐 이렇게 가는데 안 되는 게 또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 외에도 피오라는 선혈에 궁드라, 중무, 정복자 생흡 하나도 없죠. 기본 캐릭터의 피흡 자체가 있고, 얘는 아트록스도 애초에 평타로 피흡하는 애가 아니죠. 아트록스는 패시브, 선혈, 중무, 정복자로 피흡하는 애죠. 정복자 카타는 정복자의 궁사의 중무의 균열까지 가는데 당연히 피흡 잘 될 수밖에 없지. 생흡이 없더라도 피흡이란 게 많아요 지금. 수치로 따지고 개수로 따지면은 시즌 10보다 더 좋고 더 사기인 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메타에 너프가 필요한 건 맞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생흡이면 안 된다 이거지. 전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할 거면 중무 너프하고 궁사 너프하고 선혈 너프하고 멜모셔스 너프하고, 아니면 챔프 자체 이렐리아 Q에도 사미라처럼 생흡의 몇 퍼센트만 적용되게 하고 피오라 약점 피흡 줄이고 뭐 이런 식으로 챔프 자체를 너프하거나 그 아이템을 너프하거나 이렇게 하는 게 맞지. 갑자기 이렇게 생명력 흡수를 너프한다고? 라인전에서의 피흡이 문제면은 흡낫 피흡을 극단적으로 깎던가 아니면은 가격을 올리던가. 이렐리아, 야스오 이런 애들이 라인전에서 흡낫 들고 존버하는 게 싫은 거잖아. 그러니까 피흡템이 사기인 게 아니라 피흡템을 가는 피흡챔이 사기인 거라고. 왜 이걸 모르는 걸까?
딜로스 날 거 탱로스 날 거 다 감안하고 그 대신에 피흡을 올리는 건데 피흡 너무 좋다고 징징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딜로스 없이 탱로스 없이 피흡을 하게 해주는 게 죽음의 무도 같은 아이템인데 그 아이템을 너프를 안하고 지금 생명력 흡수를 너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고 싶은 말은 진짜 많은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패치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길 바래요. 후할 거면 보상 버프로 이 기본 패시브로 생흡 같은 거라도 달아줘.